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시라. 내 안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마다 그분께서 제거해 버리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마다 정결케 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성도는 포도나무 가지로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포도나무를 목적이 계셔서 심으셨다. 그 목적은 열매를 얻기 위하여서 포도나무에 얻어지는 포도 열매를 얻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포도주를 얻기 위하여 포도 동산에 포도나무를 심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얻기 위하여 포도원을 만들고 포도나무를 심으신 하나님이시다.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가지들이 자라서 열매를 맺고 좋은 열매를 거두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포도원 주인의 마음이다. 휴거 성도가 분명히 아는 사실은 열매는 줄기에서만 열리고 가지들이 열매를 맺는 것이다. 특히 무화과 나무는 절대로 묵은 가지에서는 열매가 맺히지 않듯 오래된 가지나 늙은 가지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금년에 새로 싹이 나고 자란 가지에서 포도 열매가 맺히는 것을 성도들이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이와 같이 예수님도 세상에 계실 때 포도나무로 심겨지고 뿌리를 내리는 단계의 복음 사역으로 그치시고 실제로 복음의 포도 열매는 맺지 않으셨다. 사랑하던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릴 때 욕하고 부인하고 저주한 사람도 있고 팔아먹은 사람도 있고 도망간 사람도 있다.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는 뿔뿔이 흩어져서 다시 옛날의 직업으로 되돌아가서 고기를 잡고 탄식하며 염려하고만 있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세상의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리켜 실패자라는 말까지 하고 있다. 물론 예수님도 열심 있는 몇몇의 성도를 얻기는 하였지만 이것은 물기가 자랄 때 갖는 어린이과 같이 갖은 어린이과 같이 연약이 그지없는 성도들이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이 강림하신 후에는 가지들이 자라고 열매를 맺기 시작하다가 오늘날에는 수십억 명의 성도들이 지구 안에 있어 수억 개의 가지들이 열매를 맺고 있다. 가지들이 모두 열매를 맺는 가지는 아니고 개중에는 말라버린 가지도 있고 열매가 없는 가지도 있고 도중에 열매를 떨어뜨려 잃어버린 가지도 있다. 포도원에도 말라버린 가지는 전지하여 잘라버리고 쓰레기 더미에서 던져버려 두었다가 땔감으로 불태우기도 하고 쓰레기차에 실어보내 쓰레기 소각장에 들어가 소각하거나 영원히 땅속 깊이 매립하여 버린다. 하나님께서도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잘라내고 모았다가 영원한 쓰레기 소각장인 게헨나 영원한 쓰레기 소각장인 지옥에 던지시는 하나님이심을 육 절에 분명히 말씀하셨다.
포도나무 비유에서는 예수님과 나 자신과의 관계를 생명의 관계로 표시하고 있다. 예수님은 가지들이 자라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수액을 도관을 통하여 공급하여 주시고 있다. 복음의 말씀과 성령으로 갖가지의 고르게 성도들에게 고르게 공급하여 주지만 가지가 부러지거나 병들거나 벌레에 먹혀 그 충으로 인해 잎이 다 떨어진 가지는 아무리 포도나무의 진액이 올라와도 말라가는 것을 휴거 성도들은 잘 알고 있는 사실이다. 휴거 성도는 지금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 빛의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있는가? 주님이 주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있는 증거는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것이다. 예수 믿는 것이 괴롭고 힘들고 기쁘지 않은 사람은 아직 아름다운 열매에 이르지 못한 성도이다. 주님이 휴거 성도에게 날마다 성경 말씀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으로 생명을 주시는 진액과 수액은 사랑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주님이 그 사랑을 나에게 날마다 전달하여 주심으로 나도 역시 사랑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으며 사는 것이 사랑의 아름다운 열매이고 기쁨의 열매이다. 휴거 성도는 이 사랑의 기쁨을 맺음으로 사랑과 기쁨을 경험할 때가 있다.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어도 오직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경험을 성령 받은 후에 체험한 일이 있을 것이다. 휴거 성도가 예수와 같이 한 몸으로 살아서 연합되어 있으면 성도가 주님이 주시는 모든 응답을 받으며 살게 된다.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기도는 한 가지 조건이 있을 때 응답이 신속하게 임한다. 휴거 성도가 예수 안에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모셔두고 실천하는 사람이 될 때에 기도가 신속히 응답이 되어진다. 성도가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말씀을 내 안에 모신 사람은 사랑의 사람이 되고 사랑의 간구를 한다. 십이 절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휴거 성도가 사랑을 위하여 간구하고 사랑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이 될 때 그 기도를 주님이 항상 즉각적으로 이루어 주신다. 성도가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고 있는 것은 내 기도의 근본 목적이 나의 이익을 위하여 항상 기도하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기도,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의 기도는 항상 응답이 신속하다는 것이다. 성도는 포도나무인 예수님과는 생명관계로 맺어져 있는 줄기와 가지의 관계이다. 그래서 주님은 항상 휴거 성도들에게 사랑과 성령과 말씀을 공급하여 주심으로 휴거 성도들이 아름답고 좋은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생명의 말씀이 없으면 세워질 수도 없고 언젠가는 그 믿음이 조그만 미혹이 오면 그대로 거푸집이 되어 무너지고 만다. 휴거 성도들에게 성경과 예수님 메시지 말씀을 끊임없이 생명의 말씀으로 주시고 믿음의 작품을 만들게 하시며 영생길로 열매 맺어 오라고 수액과 진흙을 도관을 통하여 지금까지 여일하게 주시고 계신 것을 알아야 하고 알기 바란다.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야 한다. 휴거 성도가 하나님은 한 분이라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삼위일체를 말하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으로 나누고 있다. 하나님 아버지도 하나님이시요 성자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요 성령 하나님도 하나님이시다. 내가 집에서는 자녀들에게는 가장이고 아버지지만 아내에게는 남편이 되고 나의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되는 것으로 각각 다른 위치와 호칭을 부르고 받고 있지만 실제 나는 여전히 변함없는 나인 것이다. 이와 같이 어리석은 인간에게 하나님을 자세히 알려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을 성부, 성자, 성신으로 분류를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이다. 마치 빛을 성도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빛은 있는 것을 성도가 확실히 날마다 경험하고 살고 있지만 빛이 어떤 것인지 볼 수는 없다는 것이다. 그러나 빛을 프리즘이란 삼각형의 유리를 통하여 하면 일곱 가지의 무지개 색으로 분류가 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을 성도 눈으로 볼 수 있게 나타나신 하나님이 예수님임을 알고 휴거 성도는 예수님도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을 형상으로 보이게 하여 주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은 나를 지으신 하나님으로 믿어야 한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말씀 중에 하나님은 복수형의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이므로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는 말은 예수님 하나님도 나를 창조하신 일에 동참하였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도 성도는 하나님으로 모시고 잘 공경하며 사랑 올려드리면서 살아야 한다. 예수님을 세상에 오신 형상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으로 알고 성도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극진히 잘 섬기며 어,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휴거 성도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모시고 살아야 한다. 나의 죄를 위하여 죄를 속하여 주시는 일을 하여 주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모시고 나의 죄를 속하여 주시고 해결하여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주님으로 모시고 나의 죄를 속하여 주시는 영생의 주님으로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모시고 나의 죄를 고백하고 그의 피로 인하여 죄를 용서받게 하여 주시는 나의 제사장으로 모셔야 한다. 예수를 나의 지도자로 삼고 나를 가르치시고 깨우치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성경과 예수의 말씀으로 지도를 받으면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나의 지도자인 선지자로 모시고 살아야 한다. 예수를 나의 왕으로 모시고 예수를 높이고 경배하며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 예수는 나의 죄를 씻어주시는 제사장이시고 나를 가르쳐 인도하는 선지자이시며 나를 다스리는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휴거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사람이다. 예수는 나의 구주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일은 현재의 생활과 삶과 태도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요. 휴거 성도가 예수를 구주로 모시는 것은 장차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주님이 되실 것을 바라고 소망하며 사는 것이다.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의 생활 태도는 내 소원과 희망은 어, 이러한 이러한 것이지만 예수님의 뜻이 그러하다면 나는 내 것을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의 생활 태도는 내 소원과 희망은 이러한 것이지만 예수님의 뜻이 그러하다면 나는 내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이 내 자신의 주장을 따라주기를 바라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여 주기를 바라고 있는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 하나님이 설계를 하시고 하나님이 명한 대로 성막을 지어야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해 계시는 성막이 되지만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성막을 짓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종하여 주기를 바라고 있으니 하나님의 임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자기 뜻을 만족하게 하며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예수를 만족하게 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예수를 구주로 섬기는 사람이다. 예수를 나의 심부름꾼으로 생각하고 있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예수를 나의 왕 임금으로 구주로 모시고 섬기며 받들고 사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한다. 예수는 나의 친구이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사 절 예수님을 순종하며 말씀대로 지켜 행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친구를 삼아 주신다. 휴거 성도가 하나님을 사적 칭호를 사용할 때에는 아버지라 말하고 공식적인 칭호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부르듯 예수님도 사적으로는 나의 친구요 공식적으로는 사적으로는 나와 동거하는 동거자이다. 휴거 성도가 예수가 나의 친구라는 말이 실감이 나지 않는 것은 내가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있으므로 친구가 되는 조건이 충족되지 않기 때문이다. 기도를 하는 사람들 중에 어떤 이는 기도를 조리 있게 하여 하나님을 설득시키고 전복시키는 기도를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무조건 믿습니다라고 강압적으로 떼쓰는 기도를 하는 사람도 있다. 기도 중에 가장 좋고 응답이 신속한 기도는 예수님과 나와의 친구 관계를 맺고 친구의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친구 지간에는 서로 도와주고 위로하여 주고 놀아주고 동무해 주는 것과 같이 예수님과 친구 관계가 된 사람은 무엇이든지 나의 좋은 친구가 다 들어주시고 상담하여 주시고 도와주시는 친구이다. 휴거 성도는 예수님과 나와는 사적인 관계로 친구임을 잊지 말고 친구가 되기 위하여 사귀는 조건인 순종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 예수님 심판의 주시다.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야 구원을 받는 사람이 된다. 예수님이 내 이름을 시인하여야만 구원이 이루어짐을 성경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이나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 등에서 확실한 말씀을 볼 수 있다. 휴거 성도들은 주님이 심판주 되심을 알고 항상 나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흐려지지 않고 명확하게 나타나고 주님이 기억하신 바 되어 시인함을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주님이 말씀해 주신 모든 말씀을 열심히 잘 지키며 살아가야 할 것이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말하는 것을 행치 아니하느냐. 휴거 성도는 주님을 입으로만 부르지 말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행함으로 심판의 주님께로 너는 내 사랑하는 신부라고 인정을 받는 정결한 하늘 아버지의 참아들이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결탄코 생명을 부지할 수가 없음을 알기 바란다. 지금 이 세대는 사람의 미혹이 아주 심한 때이다. 주님의 말씀 외에는 조금도 다른 것에 눈 돌리지 말아야 한다. 방주의 주인공이 흔들리고 미혹되어 떨어지면 그 많은 영혼들의 생명도 같이 떨어지므로 그 핏값은 방주 주인공의 손에서 찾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자기 인생이 살면 얼마나 오래 살 것인가다. 자기의 영혼은 자기가 지켜야 하는 의무가 있다. 휴거 성도가 어릴 때에는 노인은 나면서부터 노인이고 자기는 항상 젊은 청춘으로 살 것으로 알았는데 지금 자기 나이가 노인이 되고 할아버지가 되면 나도 주 앞에 갈 날이 멀지 않았음을 반드시 알게 된다. 이것이 인생인 것이다. 모든 사람은 한 번은 죽을 것이고 죽은 후에는 심판에 주님 앞에 선다는 것이 실체이고 사실이다. 휴거 성도는 죽음을 보지 않고 자기 생명이 산자로 변화되어 아버지 집, 본향집인 사랑하는 고향집에 들어가는 영광을 입었으니 이 얼마나 특권인가. 감사하기를 바란다. 항상 심판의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한다. 자기의 목숨은 하나밖에 없는 것이다. 휴거는 머리가 아니다. 순종과 사랑이고 마음이다. 휴거는 내가 되고 싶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예수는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여야 한다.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임을 인정하고 순종하여야 한다. 예수는 나의 구주임을 고백하고 복종하여야 한다. 예수는 나의 친구 되심을 알고 친구 삼아야 한다. 예수는 나의 심판주 되심을 알고 심판 때에 인정받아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기의 생명과 깊은 관계이다. 자기 생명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음을 알고 예수를 위하여 나의 생명을 위하여 온 정성과 투자를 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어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는 휴거복음 안에서 받은 증거에 대하여 많은 체험을 하였다. 휴거 성도가 가졌으면 받았으면 가진 증거가 은연중에 나타난다. 돈이 많이 가진 사람은 잘 사는 증거가 나타나고 교육을 많이 받으면 교양으로 품위로 나타난다. 신앙이 있으면 행함으로 증거가 나타나는 것 같이 휴거 성도 역시 큰 구원을 받았으면 그 증거가 열매로 나타나고 성령 받았으면 그 증거가 있고 은혜 받았으면 받은 증거가 나타나게 된다. 휴거 성도의 증거 중에 가장 크게 나타난 증거는 큰 구원 휴거 증거이다. 휴거 받을 자들은 믿음과 행함으로 그 증거가 반드시 열매로 나타난다. 바늘 끝에 시간에 있다. 다 왔다. 긴박한 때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